창세기 일 장 이 절 후반부 말씀을 가지고 한글 공부를 시작하겠습니다. 하나님의 영은 물들의 표면에서 거니시더라. 한번 했습니다. 한 글자씩 하겠습니다. 이제 여러분들도 아시면은 따라서 해주시거나 제가 한 다음에 잠깐의 시간을 줄 테니까 한번 따라해 보세요. 아시면 같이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. 하, 나, 님, 의. 요거 이제 의자라고 그랬어요. 지난 시간에 나왔던 글씨입니다. 영. 자, 한국에서는 요 제로를 영이라고 해요. 근데 여기서의 또 다른 뜻이 영은 요, 요것도 영입니다. 영, 영. 자, 요거 지난 시간에 나왔죠. 은, 실버, 은, 물, 물이라고 합니다. 요거 한국에서 요거 물이라고 해요. 요거 물, 들, 들 한 글자로 쓰일 때는 이 뜻입니다. 한국에서. 자, 의자 또 나왔습니다. 의. 자, 표. 지난 시간에 나왔죠. 표, 요거 표라 그랬어요. 한국말로 표, 면. 자, 요거 계속 나오죠. 라, 면. 그죠? 라, 면, 에, 서. 웨스트를 서라고 했습니다. 그리고 stand up도 서라고 했습니다. 거. 자, 요 기역에다가 어를 붙이면 거고요. 아를 붙이면 가입니다. 자, 거, 가, 니. 요렇게 하면 니, you라는 뜻이라고 했습니다. 그렇지만 아가 오면 나, I란 뜻이라고 제가 알려드렸습니다. 시, 시계 할 때 시자입니다. 시계 할 때 시자. 그 다음에 더. 자, 한국에서는 요 플러스를 더하기라고 해요. 더하기 할 때 더, 라, 면. 두 번 했습니다.
한 글자씩 또 하겠습니다. 하, 나, 님, 의, 영, 은, 물, 물 주세요. 물 먹을 수 있어요. 물, 들, 의, 표, 면, 에, 서, 거, 니, 시, 더, 라. 자, 세 번 했습니다. 일, 이, 삼. 한 번, 두 번, 세 번. 한 번 더 하겠습니다. 하, 나, 님, 의, 영, 은, 물, 들, 의, 표, 면, 에, 서, 거, 니, 시, 더하기 더, 라. 네 번 했습니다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 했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이제 한 단어씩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읽는 것이 이제 표기 문자와 발음 문자가 달라집니다. 한 단어씩 읽을 때는 자, 그거를 이제 알려드리겠습니다. 하나님의, 하나님의, 자, 요 님의, 요 미음하고 이응하고 만나서 요 이응이 미음으로 변해요. 그래서 님의, 하나님의, 영은, 요거는 변하는 거 없습니다. 물들의, 물들의, 들의. 자, 리을하고 이응이 만나서 이제 이응이 리을의 영향으로 리을로 바뀌어서 들의, 물들의, 표면에서, 자, 표면에서, 자, 면에서, 이렇게 니은이 이응하고 만나서 이응이 니은으로 변했어요. 그래서 표면에서 거니시더라. 자, 다섯 번 했습니다. 오. 한 번 더 하겠습니다. 하나님의 영은 물들의 표면에서 거니시더라.
육. 여섯 번 했습니다. 한 번 더 하겠습니다. 하나님의 영은 물들의 표면에서 거니시더라. 칠. 일곱 번 했습니다. 자, 이제는 전체를 읽어보겠습니다. 하나님의 영은 물들의 표면에서 거니시더라. 팔. 여덟 번 했습니다. 하나님의 영은 물들의 표면에서 거니시더라. 구. 아홉 번 했습니다. 마지막 한 번. 하나님의 영은 물들의 표면에서 거니시더라. 십. 열 번 했습니다. 자, 이제 뜻 알려드리겠습니다. 하나님의 영은 영, 물들. 자, 요게 plural 복수입니다. 들. 여기에서는 복수잖아요. 그래서 요거예요. 의, 표면, 표면에서 거니시더라. 자, 수고하셨습니다.